새벽 네 시쯤 서울의 한 동천 빨래방. 선글라스에 모자까지 눌러쓴 남성이 소화기를 들고 천천히 걸어옵니다. 그리고 소화기를 있는 힘껏 집어 던지며 창문을 깨 부숩니다. 오늘 이야기는 서울에 사시는 이십 대 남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때는 일 년 전 겨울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날 생각을 하면 아직도 소름이 돋습니다. 법이 더 강화되어야 할 텐데 정말 큰일이네요. 뉴스에도 보도됐던 내용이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인 것 같더군요. 그 사람을 처음 봤던 건 친구를 만나고 집으로 귀가할 때였습니다. 그날은 제 생일이라 친구 자취방에서 늦게까지 술을 한잔 했었죠. 본 계획은 자정쯤에 집으로 가려고 했으나 오랜만에 한잔하다 보니 시간이 빠르게 가더군요. 새벽쯤 돼서 친구는 자고 가라고 권유했지만 저는 괜찮다면서 친구 자취방을 나왔습니다. 시간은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친구 자취방에서 저희 집까지 걸어서 이십 분 정도 되는 생각보다 가까운 거리여서 술도 깰 겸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죠. 집으로 가는 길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 큰 길로 가면 시간은 좀 더 걸리지만 사람이 있어서 안전하고 골목길은 빠르지만 인적이 드물어 새벽에는 좀 무섭다고 느껴질 정도의 골목길이었습니다. 술도 마셨고 얼른 집으로 가서 쉬고 싶어서 골목으로 향했죠. 그리고 골목길에 접어들었을 때 멀리서 이상한 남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와 저는 대략 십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고 멀리서 봤지만 남자라고 알 수 있었던 건 목소리 때문이었죠. 그 남자가 서 있는 방향이 집으로 가는 길이라 의도치 않게 그쪽으로 천천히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거리가 좁혀지자 그 남자 모습을 뚜렷하게 볼 수 있었는데 오십 대로 보이는 중년 남자가 왼손에는 분홍색 가방 그리고 오른손에는 소화기를 들고 셀프 빨래방 앞에서 괴성을 지르며 욕설을 하더군요. 처음에는 술에 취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저에게 피해준 것도 없고 해서 무시하고 그 남자를 지나쳐 집으로 향하는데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큰 소리가 나서 뒤를 쳐다봤더니 빨래방 창문 유리가 박살이 나 있는 거 있죠. 알고 보니 그 남자가 소화기를 던져 유리를 박살을 낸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분이 안 풀렸는지 어디론가 전화를 걸어 욕설을 하더군요. 그 당시 무슨 용기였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놀라서 빨래방 근처로 뛰어가 그 남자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이러면 큰일 난다고 하니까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하면서 저에게 가까이 오더군요. 제가 체격이 왜소한 편이라서 만만하게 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남자가 저를 쳐다보면서 죽일 듯이 다가왔고 그 순간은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와서 한마디 하는데 마스크 껴도 얼굴 기억하고 있으니까 밤길 조심하라고 하는 겁니다. 무섭기도 했지만 처음 보는 사람에게 갑자기 그런 말을 들으니까 열이 받더군요. 저는 흥분했던 나머지 마스크를 내리면서 은평구 모 아파트에 살고 있으니까 얼굴 잘 기억하고 자신 있으면 찾아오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자는 웃으면서 저를 유심히 보더니 얼굴 기억했으니까 또 보자고 말하더군요. 순간 등골이 서늘하고 소름이 돋는 느낌을 받아서 뒷걸음을 치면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으로 가면서 경찰에 신고하려고 주머니를 뒤지는데 휴대폰이 없는 겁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급하게 나오다가 친구 집에 두고 왔던 거였죠. 그렇게 집으로 도착했고 그날 저녁 식사를 하면서 뉴스를 보게 되었는데 정말 섬뜩했습니다. 뉴스 화면을 자세히 보니까 제가 새벽에 목격했던 빨래방 유리에 소화기를 던진 남자였죠. 그런데 그 남자는 며칠 전에도 빨래방 안에서 난동을 부렸다고 합니다. 빨래방에서 의자를 집어 던지고 테이블을 발로 차고 아무도 말릴 수 없이 미친놈처럼 날뛰었다고 하더군요. 정말 황당했던 사실은 난동을 부린 이유였습니다. 그 이유는 건조기에 오백 원을 넣었는데도 빨래가 완전히 마르지 않았다는 게 이유였죠. 그렇게 빨래방에서 난동을 부리다 경찰이 도착했고 그 남자는 경찰까지 위협했다고 하더군요. 경찰을 위협하고 경찰차를 의자로 내리치다가 결국 테이저건의 진압을 당해 난동을 멈췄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빨래방에서 난동을 부리고 경찰까지 위협한 남자를 불구속 입건해 당일 풀려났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 수화기를 들고는 빨래방으로 다시 찾아온 겁니다. 그날 새벽 유리를 박살내고 빨래방 사장에게 전화해서 입에 담지 못할 온갖 욕설을 했다고 하더군요. 오백 원을 넣었는데 옷이 안 말랐으니까 옷 안 말려주면 때려 부수겠다. 그리고 죽여버리겠다고 했다던데 결국 두 번이나 난동을 부리고 나서 그제서야 경찰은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드는 생각이 저를 찾아올까 싶어 겁이 나더군요. 분명 같은 동네 주민일 것 같은데 길 가다가 한 번은 마주칠 것 같은 섬뜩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백 원 때문에 사람을 죽이겠다 협박하고 경찰차까지 부순 정신병자인데 만나면 저에게 무슨 짓을 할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 사건 이후로 빨래방 근처로 가지 않고 큰 길로 다니고 있죠. 지금까지는 마스크를 끼고 다녀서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앞으로 마스크를 벗고 다니게 됐을 때 그 남자와 마주칠까봐 너무 걱정이 되고 무섭습니다. 그리고 빨래방 사장님도 얼마나 무서웠을지 상상이 안 가네요. 경찰의 미온적인 대처가 아쉬울 따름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기분 좋은 주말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